형법 총론 첫 번째 수업 시작합니다. 앞 시간에 우리 했던 내용을 근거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지금 형법 총론에 우리가 지금 그 법률주의 명확성 원칙, 유추추정 금지 원칙을 하는데, 유추해석 금지 원칙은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철저하게 보고 갈 겁니다. 한번 볼게요. 유추해석 금지 원칙은 위반 판례인데 전화 채팅 카메라 관련입니다. 한번 볼게요. 상관에게 전화를 통하여 모욕을 합니다. 모욕을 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 군형법 제64조 1항에 상관의 면전에서 모욕을 한다. 여기에 구성요건인 상관을 면전에서 모욕하는 것, 이 구성요건. 자, 형법의 구성요건이라는 건 뭐냐면 죄명이거든요. 죄명. 죄명입니다. 죄명. 군형법 제64조 1항의 상관 면전 모욕죄의 구성요건인 상관을 면전에서 모욕하는 것. 여기에 죄명에 포함되느냐. 직접 앞에서 모욕하는 거는 당연히 포함되겠죠. 근데 전화로 했을 때 유추란 건 뭐냐면 이 법에 있는 문구 그대로 처벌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법에 있는 문구대로 하지 않으면 위법이잖아요. 그죠? 재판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추 해석을 하면 안 되는데 면전에서 모욕하는 것, 이게 원칙이고 전화를 통하여 모욕하는 것. 여러분 보기에 앞에서 모욕하는 것과 전화로 하는 것은 같다고 보십니까? 전혀 아니겠죠. 그래서 이거를 유추 해석한 거다. 그래서 이 유추해석 금지 원칙에 위반한 거다. 전화를 통하여 모욕하는 것과 면전에서 모욕하는 것은 다르다. 같지 않다. 그런 거죠. 비교 판례 볼게요. 피고인이 광고 내용인 화상 채팅 서비스가, 자, 화상으로 채팅하는 서비스, 자, 청소년이 나오면 무조건 처벌된다겠죠. 포함하고 처벌된다겠죠. 화상 채팅 서비스가 청소년 보호위원회 고시에서 규정한 불건전 전화 서비스 등에 포함된다고 해석하는 것은 확장 해석 내지 유추 해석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다. 즉 처벌 가능하다 이 뜻이죠. 앞으로 청소년, 미성년자가 나오면 무조건 처벌 위주로 갑니다. 맞다고 보는 겁니다.
법 개정 앞과 후, 전후의 의료법 조항은 어느 것이나 스스로 진찰을 하지 않고 처방전을 발급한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이죠. 따라서 죄형 법정주의의 원칙, 즉 유추해석 금지의 원칙상 전화로 진찰하였다는 사정만으로 전화로 진찰했다면 자신이 진찰하거나 직접 진찰한 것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죠. 우리가 섬이라든지 이런 데는 가기가 바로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면 스스로 진찰 이 조항이, 스스로 진찰 조항에 제가 진찰하지 않고 다른 사람 시켜서 진찰했는데 내가 한 것처럼 한 거는 잘못된 거죠. 하지만 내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섬이니까 전화로 해서 진찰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도 결국 자신이 진찰한 하거나 직접 진찰한 것에 포함된다 이거예요. 내가 진찰한 거니까, 그죠? 여러 환경에 따라 화상이라든지 전화로 진찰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음에 자, 군형법상 상관모욕죄 객체인 상관에는 대통령이 포함된다. 우리 그 군 통수권자는 누구죠? 최종 군 통수권자는 대통령이죠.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을 임명하죠. 국방부 장관을 임명하고 명령할 수가 있죠. 그죠? 최고의 통수권자는 대통령이 포함되겠죠. 당연히, 그죠? 다음은 유추해석 금지 원칙의 위반인데 매매 관계를 볼까요? 매매. 자, 첫 번째, 향토예비군 설치법이 본인의 부재 중 그의 가족 고용주에게 소집 통지서를 전달 의무를 규정한 것은 엄마에게 아빠에게 그 향토 예비군 훈련 받으러 오라고 등기를 줬단 말이에요. 자, 전달 의무가 있고 수령 의무 강제로 받아라. 자, 우체국 아저씨가 우편물을 갖고 갑니다. A 집을 가서 눌러요. 띵동 누릅니다. 근데 집이 문이 안 열려서 여러 번 갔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A의 엄마가 나옵니다. 엄마가 나와요. 어떤 엄마는, 착한 엄마는 이 등기가 예비 훈련이니까 A에게 전해주세요라고 주면 애 엄마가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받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받아서 그럼 받았다면 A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AB 훈련 나가니까. 근데 엄마가 안 받아요. 나는 받기 싫다. 당신이 직접 A를 줘라. 나도 만날 수가 없다. 나도 A를 만날 수가 없으니 당신이 직접 주라고 안 받아요. 자, 전달 의무를 규정을 했지만 강제로 받으라고 하는 수령 의무까지 되어 있나요? 아니죠. 너무 확장한 거죠. 확장. 전달 의무와 수령 의무는 명확한 표현이고, 수령 의무는 받아서 전 의무를 받아야 되는 의무잖아요. 이런 의무는 다르다. 포함되어 있지 않다. 단지 여기서 말한 거는 전달 의무만 포함되어 있다. 전달만 해라. 이 뜻이다. 두 번째, 오락실에 보면 우리가 오락을 막 해서 환전하고 돈을 주고 또 경품을 받습니다. 그죠? 내가 그 바다 이야기 이런 데 가면 먼저 돈을 내고 바다 이야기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코인을 받죠. 그리고 따면 또 경품을 대신 사죠. 이런 경품을 A가 주면서 그러니까 A가 여기 가서 바다 이야기 측에 가서 경품을 매입 이제 할 수 있는 걸 A가 이 업소에서 게임할 수 있는 바다 이야기 코인을 받고 게임을 하죠. 그래서 잘해서 경품을 받았어요. 경품. 바다 이야기인데 내가 돈을 주고 코인을 받아서 게임을 하고 경품을 받았습니다. 이 제공된 경품을 재매입, 다시 매입하는 행위가 그 음반 비디오물 게임물에 관한 법률에서 문화부 문화관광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방법에 의하지 아니하고 경품을 제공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은 형벌법규를 지나치게 유추 확장 해석하여 죄형법정주의의 원칙에 어긋나는 것으로서 허용될 수 없다. 즉 여기 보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을 땄단 말이에요. 코인을 가지고 돈을 주고 코인을 사서 받아 이야기를 했어. 딴 것만큼 경품을 받았어요. 받은 이 경품을 다시 업 측에서 매입을 합니다. 매입. 자, 다시 한번 짚고 가볼게요. 그러면 제공된 경품을 재매입하는 행위가, 다시 매입하는 행위가 구음반 비디오물 게임물에 관한 법률에서 문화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방법에 의하지 아니하고 경품을, 처음에 경품을 제공하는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은 형벌법규를 지나치게 유추, 확장, 해석하여 죄형 법정주의 원칙에 어긋난다. 그래서 이거는 제공하는 것에 포함하는 게 아니다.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 거죠. 자, 그러면 음반 비디오물 게임에 관한 법률 음비개법은 게임 제공업소에서 제공하는 상품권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 상품권. 업소에서 처음에 상품권을 A가 받았다. 자, 이 상품권을 받으면 이 상품권을 코인으로 돈을 줘서 이제 하면 코인으로 이 사람 A가 가서 환전하죠. 환전. 이제 일할 수 있는 환전. 업소 측에는 코인을 팔았으니까 상품권을 돈 받고 줬겠죠. A는 이거를 환전을 해서 합니다. 그러면 환전할 때 이 환전을 받은 거를 업소에서 다시 사용합니다. 그러면 돌고 도는 거죠. 이런 거를 한 번 갔으면 끝나는 거지 또 이게 돌고 돌고 재사용되는 것을 규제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품을 제공하는 행위, 쉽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경품을 제공하는 행위와 매입하는 행위는 다르다? 다르다. 제공하는 것과 재매입하는 건 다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동물보호법 시행규칙. 시행규칙은 각부 장관 부령이라고 그랬죠. 시행규칙 제36조 2호에 따른 규정한 소비자는 반려동물을 구매하여 가정에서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강아지를 사올 때는 돈을 주잖아요. 고양이를 살 때 돈을 주잖아요. 그죠? 소비자죠, 소비자.
따라서 이 소비자는 반려동물을 구매하여 가정에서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사람을 의미하고, 여기에서 소비자의 동물 판매업자는 아니죠. 그죠? 반려동물을 구매하여 다른 사람에게 판매하는 영업을 하는 자도 포함된다고 보는 것은 확장해석, 유추해석이므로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소비자는 쉽게 말하면 강아지를 돈 주고 사는 사람, 소비자라 하고, 판매자는 강아지를 거래하는 거죠. 강아지를 떼어다가 팔고 이윤을 남기고, 사다가 팔고 이윤을 남기는 것. 판매자와 소비자는 다릅니다. 전혀. 전혀 다르죠. 자, 후보자의 배우자, 선거 사무원 사이에 현금 수수도 후보자의 배우자가 A로부터 선거 사무원도 돈을 받았어요. 현금 수수도 부정한 운동에 사용하도록 제공한 것으로서 공직선거법의 기부행위에 해당한다. 자, 추가 설명을 보면 금권 선거를 근절시키는 입법 목적을 고려하여 중간 단계에 주는 것이라도 포착되면 이를 처벌해야 할 필요성이 절실하다. 즉 A가 선거를 나가는데 C가 기부하고 싶습니다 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내한테 하세요. 선거원한테 하세요. 이것도 그 내용에 따라 횟수에 따라 처벌된다. 당연히 자, 지금 말하는 그 선거와 배우자나 선거 사무원이 현재 그 C가 준 거를 받았다고 해요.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쉽게 이 지금 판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 내용을 보면 좀 이해가 안 가고요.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선거에 그 돈을 받을 수 있는 금액 5천만 원이거든요. 5천만 원. 5천만 원 이상은 못 받아요. 근데 이 C가 이제 A를 찾아갔죠. 선배님, 제가 선배님 고등학교 후배입니다.
선배님 이번에 국회의원 나가시는데 제가 돈도 많으니까 기부 좀 해드릴게요 하고 5천만 원을 기부합니다. A에게. 자, 5천만 원까지만 되잖아요. 그래서 A는 5천만 원을 받고 나서 더 돈을 받기 위해서 C에게 우리 아내에게 좀 줘. 선거사무원 홍길동에게 좀 돈을 기부해 하고 얘기를 해서 C가 배우자에게 3천만 원, 선거사무원에게 또 3천만 원 줬단 말이에요. 3천만 원. 그죠? 그러면 배우자 3천만 원, 선거사무원 3천만 원, 본인 5천만 원 받았으면 총 1억 2천 받은 거죠. 그러면 총 6천을 더 받은 거죠. 처벌되는 거죠. 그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A가 안 받아도 배우자나 선거사무원이 받았으면 기부받은 거다. 그리고 5천만 원 넘으면 처벌이 맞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추가 설명 봐볼까요? 금권 선거를 근절시키려는 입법 목적을 고려하여 중간 단계에서 주는 것이라 포착되면 이를 처벌해야 할 필요성이 절실하다. 그래서 5천만 원을 넘지 않게 받아야 되고 행여나 자기 배우자나 선거운동요원이 받으면 안 된다. 이 뜻입니다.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 약국 개설자만이 의약을 비치해서 팔 수 있는 거죠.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으로 취득할 수 없다고 규정한 그 약사법 44조 1항의 판매에 무상으로 의약품을 양도하여 수여하는 내용을 포함시킨 해석은 죄형법정주의에 위배되지 않는다. 볼까요? 꼭 개설자 A가 있어요. A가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으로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으로 취득할 수 없다. 즉, 꼭 개설자만이 약을 취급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약사법 44조 1항은 판매할 때도 무상으로 돈 안 받고 의약품을 양도하는 권리, 여기까지 포함시키는 것은 죄형법정주의 위배까지 되지 않는다. 본인이 돈 안 받고 의약품을 양도와 수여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죄형법정주의에 위배되지 않는다.
타미플루 사건으로 정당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정리하면 약국 개설자는 약품을 사서 팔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외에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의약품을 양도, 넘겨주는 행위까지 포함한 거는 맞는 거잖아요. 내가 꽉 쥐고 있을 수 없는 거잖아요. 넘겨주는 거잖아요. 그죠? 맞는 거죠? 자, 첫 번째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